반갑습니다. 플러스 베이스볼 민 대표입니다.
인사부터 버벅거릴 거예요?
아, 이렇게 버벅거리는지 모르겠어요. 요즘에 무슨 말을 해도 버벅거리더라고요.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제가 원래 상당히 발음이 정확한 편이지 않았었나요?
상당히 정확하지 않습니다.
정확하지 않아요?
<laughs> 어쨌든 또 이번에 저희 신규 글러브 많이 들어왔잖아요.
네. 네.
오늘도 또 눈앞에 또 좋은 글러브들이 보이는데, 네.
그렇죠. 글러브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지금 뭐 메인으로 굉장히 좋았던 글러브들 위주로 지금 들어왔는데 또 그러면 또 새로 들어온 글러브들도 소개시켜 드려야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저희가 뭐 다음 주까지는 계속 신규 글러브 특집 아마 할 것 같은데 오늘 또 선별한 좋은 글러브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네. 그렇죠. 지난 편에서 뭐를 소개했죠? 새로 입고된 글러브 중에서 투수랑 포수 글러브를 설명했잖아요.
그렇죠. 네네.
이번에는 내야 글러브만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은 내야 특집인가요?
내야의 비중이 굉장히 항상 저희가 높기 때문에 좋은 내야 글러브들 위주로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먼저 제 미즈노 프로 스페셜 오더 내야 글러브예요. 기쿠치 패턴의 글러브고 프렉시 엘리트 R 하가집의 미즈노 프로 오더. 딱 봐도 길이 굉장히 잘 들어졌다라는 느낌과 고급의 글러브의 광택감이 같이 있지 않나요?
네, 확실히 뭐 늘 말씀드리지만 블랙 컬러는 딱 좋은 가죽이 다니다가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맨들맨들. 네. 그렇죠. 또 해당 글러브가 더 특별한 거는 저희 매장에서도 뭐 최근에 매장에 방문해 주신 분들이 이 글러브를 껴보고 감탄을 하고 지금 굉장히 심사숙고 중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유튜브에 이 글러브는 소개시켜주지 말아주세요라고 했던 분들이 있는데 뭐 저희는 그래도 그렇죠.
먼저 사신 분이 임자죠.
예, 임자는 따로 있습니다.
네.
고민하시는 분이 주인이 아니라 결정하시는 분이 주인입니다. 미즈노 프로 오더 글러브 중에 프렉시 엘리트 글러브고, 이 글러브의 가장 강점은 저희가 미즈노 프로 글러브를 BSS 샵 일본에서 굉장히 크고 검증된 샵을 통해서 거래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훨씬 좋은 물건들이 들어온다라는 장점을 항상 설명하고 있고, 또 이거는 미즈노 BSS 샵에 걸맞는 길들이기 실력이 있는 샵에서 마스터가 길들이기를 한 글러브예요. 그래서 이렇게 글러브의 어떤 그 조작력이나 그런 것들이 거의 완벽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델이랑 동일한 패턴인데, 그러니까 이 모델을 껴보면 한번 껴보시죠.
지금 근데 이 모델은 더 좀 스페셜해 보이는데요?
네, 옵션 오더에 이제 뭐 가죽이 스페셜 가죽이 적용이 됐는데 껴보면은 끼기가 어렵겠다 이런 느낌 들지 않나요?
네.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펄 들어가 있는 한정판 글러브예요.
네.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느낌이 있고, 얘 80만 원이고 얘도 80만 원입니다.
가격이 같은 건가요?
원래 얘가 더 비싸지만, 예, 근데 어쨌든 저희가 할인해서 특가로 제공해 드리는 금액은 둘 다 80만 원이에요.
오, 그 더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런데 차이가 뭐냐, 얘는 옵션 오더로 검지손가락이 일반 적용이 안 되는 게 적용이 됐고, 요 모델은 유류 길들이기 8,000엔 상당의 유류 길들이기, 8,000엔이면 한 8만 정도 되죠.
네. 그렇죠. 아,
유류 길들이기가 서비스로 적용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얘를 껴보고 얘를 껴보시면, 그러니까 얘만 글러브 껴보시면 이거 상당히 글러브가 난이도가 있는 글러브네, 너무 글러브가 좋지만 내가 잘 쓸 수 있을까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얘를 껴보시면 아, 이렇게 쓰면 너무 좋은 글러브구나 라는 느낌이 확연히 들 정도로 길들여져 있는 형태가 만져져 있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탄탄한데요? 네. 이야,
네, 자연스럽게 조작되는 느낌이.
이거는 뭐 좀 오랫동안 사용했던 글러브라 그래도 믿을 정도로 길이 잘 들어져 있네요.
그쵸. 네, 그만큼 손의 어떤 느낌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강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델 갖다가 유료 길들이기를 7, 8만 원 주고 국내에서 길들이기를 할 경우에 이 정도의 만족도가 나올까가 약간 저는 고민이 돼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만져진 글러브가 있을 때 이런 거를 구매하시면 굉장히 득템할 수 있는 그 확률이 올라간다라고 보실 수 있고,
아. 그러면 지금 그 모델은 일본에서 가다가 잡혀 들어온 거네요?
네, 일본에서 다 만져져서 들어온 글러브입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그게 메리트가 있죠.
어쨌든 가격은 같은데 하나는 길들이기가 너무 잘 되어 있고 하나는 옵션 오더가 들어가 있고.
네, 80만 원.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일본 현지에서도 되게 길들이기 잘 된 걸 제가 뺏어 오듯이 부탁해서 갖고 온 글러브고, 얘는 또 나는 이제 뭐 글러브를 이렇게 이런 느낌의 유니크한 글러브의 느낌이에요. 미즈노 프로 너무 좋은 글러브지만 거기에 유니크함을 더해서 이렇게 한정품의 느낌이 나는 이런 느낌의 글러브를 끼고 싶다라고 하면은 얘도 되게 좋은 선택이죠. 어쨌든 얘도 80만 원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같은 패턴과 같은 글러브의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미즈노 소개했으니까 제트 하나 또 가야죠.
그렇죠.
항상 저희가 강조하는 없어서 못 파는, 네.
저는 이 컬러의 저 웹 디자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쵸. 그리고 저희가 항상 이게 말하는 이게 요시카와 모델의 글러브인데, 제가 항상 강조하는 엄지의 느낌과 새끼의 느낌이 디귿자의 느낌과 이 밸런스, 그러니까 이 영상으로 보면 제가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예.
이렇게 보시면 이 각도와 이 검지의 느낌과 이게 너무 좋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 저는 이거 볼 때마다 차로 치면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왠지 느낌이 왠지 모르겠는데.
네, 맞습니다. 저도 그런 느낌. 뭐 약간 페라리 느낌 나죠. 네.
예.
굉장히 좀 섹시한 느낌이 납니다. 그게 뭐냐 그러면 좋은 가죽 갖다 만들어진 느낌도 중요하지만 딱딱 섹시한 라인이 잡혀가지고 조작성 있게, 그러니까 공이 모든 글러브는 안쪽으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느낌이, 이 굴곡이 자연스럽게 표현이 돼야 되는데 이질감 없이 내 손가락의 굴곡에 맞게, 이게 패턴이라고 하거든요. 우리 바지 같은 거 입어도 보면 뭐 날씬하게 잘 빠지는 라인이 있고 이 좀 뭐 몸에 잘 감기지 않는 라인이 있는 것처럼 글러브도 그런 라인이 존재합니다. 그게 실력이죠. 기술력이라고 봐야 되고, 끈길이의 간격, 웹이 부착되어 있는 글러브의 간격만 보더라도 그냥 알바생이 아주머니들이 그 제작하는 그 글러브의 라인으로 끈이 제작된 게 아니라 장인이 그 웹의 간격과 여러 가지 글러브의 조작성에 염두에 둔 완성된 글러브의 느낌이 있다라는 글러브입니다.
네.
뭐 너무, 너무 좋은 글러브죠.
네네.
해당 글러브도 75만원. 제트 스페셜 오더 플러스 베이스볼에서 사면은 다르다라는 느낌을 확연히 받을 수 있는 글러브다 라고 생각합니다.
75만 원. 야, 문득 75만 원과 지금 미즈노 80만 원에서 되게 고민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드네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그러니까 고민하시는 분은 이제 풀리지 않는 숙제입니다.
예.
미즈노가 살까 제트를 살까 풀리지 않는 숙제지만, 그래서 차로 따지면 벤츠냐 BMW냐, 약간 BMW 성향의 파 아니에요?
맞아요. 저는 그래서 지금 제트로 손이 갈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느낌이 드는 글러브입니다.
예.
그렇지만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벤츠로 돌아가듯이 미즈노 사는 사람들은 그런 느낌으로 또 미즈노를 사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얘는 미즈노 프로 프렉시 엘리트 R 오더 글러브입니다. 너무 좋은데 얘 지금 프렉시 엘리트 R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연식형이라고 봐야죠. 아까 글러브 경식 껴봤으니까 연식도 한번 껴보시죠.
네네.
믿기지가 않을 겁니다. 저라면 65만원에 이 모델을 삽니다.
<laughs> 모르겠는데요?
네, 색깔 배색이나 하드함이나 여러가지가, 네.
제가 생각하는 현재 1pick은 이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웬만한 경식보다 딱딱한 것 같은데.
그렇죠. 예. 그러니까 딱딱하고 안 딱딱하고 갖다가 연경식을 구분하기에는 너무 요즘에 촌스럽다.
네.
사용하면서 얼마나 내구성이 길게 갖고 가느냐. 근데 처음에는 딱딱하지만 뭐 그런 어떤 사용하면서 힘이 풀어지는 느낌이 있는데, 해당 글러브는 저희가 그 BSS 샵에서 하드한 느낌의 펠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내구성에서도 전혀 지장이 없다. 그러니까 꼭 뭐 BMW나 벤츠에서 7 시리즈나 S클래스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5 시리즈를 살 수도 있고 다양한 재미가 있는 그런 느낌의 자동차가 있는 것처럼 얘는 뭐 그런 느낌의 글러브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뭐 BMW의, 아니 벤츠의 얘는 뭐 E클래스 중에 뭐 약간 뭐 AMG 뭐 이런 느낌으로
네. 아니 뭐 차 리뷰하시는 거예요? 지금 글러브 리뷰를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양한 어떤 비교군이 있어야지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가성비 모델 얼마입니까?
65만원. 네.
65만원.
그 다음에 미즈노 프로 클래식, 제가 항상 제일 좋아하는 글러브죠. 그 중에서도 얘는 MM 모델이 뒷받침되어 있는 1AJGH 30013 094번 49번 칼라고 66,000원짜리 미즈노 프로 클래식입니다. 일반 모델이 아니라 클래식의 MM 모델이 적용돼서 글러브의 형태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내야 글러브로 많이 인기를 얻고 있던 크래프트 에디션의 모델과 동일한 패턴을 사용했다. 그렇지만 글러브의 퀄리티는 미즈노 프로 클래식이다. 여기에 되게 강점이 있습니다.
네.
66,000원대이기 때문에 국내선 75만원 이상대 판매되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해당 글러브 두 가지가 입고됐어요. 검정 칼라랑 그 다음에 요 베이지 칼라, 크림 색깔, 요 동일 모델 두 가지가 입고되는데, 요 모델에 한해서 한 번 더 경험해 보실 수 있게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크림색 베이지? 예.
60만원. 그러면 일본 현지 가격보다 저렴한 금액이에요.
60만원.
66,000원이 넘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네.
얘도 한번 껴보시면 글러브가 되게 작은데 묵직한 느낌이 있습니다. 무거운 느낌과 묵직한 느낌은 달라요. 짱짱한 느낌이 있죠.
오, 그러네요. 짱짱하고 탄탄하고.
돌멩이로 보면은 작지만 탄탄한 차돌 같은 느낌이에요.
이것도 경식 모델이잖아요.
네, 경식용 모델입니다.
또 아까 연식보다도 가격이 또 좋네요.
그렇죠. 예.
또 이러면 또 고민이 많아지는데.
그렇죠. 뭐 여러 가지 고민하지만 결국에는 득템하는 사람이 승자다, 이런 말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미즈노 프로가 제트 프로세서스 BPROG 680 680번 뭐 올라운드 타입의 내야 글러브입니다. 여기 유틸리티용 내야 글러브라고 표기가 되어 있을 정도로 11.8인치 정도로 사이즈감도 여유 있고 국내 유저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사이즈예요. 6 사이즈니까 센가 코다이 모델의 작은 사이즈의 투수용과도 비슷한 정도의 느낌이지만 벌어지는 면적이 와이드해서 사용하시기 내야용으로 좋다. 그리고 웹이나 유심히 보시면은 예전에 김혜성 선수가 사용했던, 김하성 선수가 사용했던 제트의 모델과 유사한 패턴을 가지고 있다. 웹에도 경첩 타입으로 되어 있고 끝에도 강하게 되어 있고, 그래서 일본에서도 저도 되게 보기 힘든 모델의 글러브인데 이번에 해당 글러브도 한 점이 입고됐습니다. 제트 프로세서는 57,200엔인데 저희는 55만원에 정리합니다.
55만원.
네, 일본 현지 가격보다 저렴한 금액이고 국내 최저 가격은 BPROG 680, 740, 760 해당 시리즈의 패턴의 가격들은 대부분 70만원대입니다.
어우, 가격이 좋네요. 예.
제일 저렴하면 60만원대 후반. 저희는 최저가 대비해서 최소 10만원 이상 저렴하게 측정한 금액이기 때문에 메리트 있다고 생각하고, 또 이제 이 모델의 이 시리즈에 동일하게 겐다 소스케 모델도 입고가 되었습니다. BPROG에는 561번인데 얘는 이제 저희가 길들이기 되어 있는 샘플 모델 글러브예요. 7만원 상당의 스페셜 글러브 길들이기가 적용된 모델의 글러브도 있습니다. 이 시리즈도 겐다 소스케 모델도 길들이기가 되어 있지 않은 모델들이 55만원의 특가로 판매 중이니까 그거까지 같이 보시면 좋고요.
네.
그리고 또 제트 글러브의 제트 프로터스 BRGB 565S special edition. 얘는 스페셜 에디션이에요. 너무 이쁘죠. 겐다 소스케 모델입니다.
스페셜 에디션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얘는 일단 연식형 모델이고요.
네.
프로텍터스보다 더 상위 등급의 한정품으로 제작된 글러브죠. 가죽도 좀 더 좋고 만드는 라인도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길들이기가 안 돼 있는 글러브인데 오더 글러브처럼 만드는 데가 좀 다르죠.
네.
네, 껴보시면 또 확실히 달라요. 얘 모델도 저는 가성비 있게 경식보다도 오히려 전 얘를 쓸 것 같아요. 얘를 추천합니다. 근데 얘가 어쨌든 38,000원대 거의 40,000원대 모델의 글러브인데 얘를 저희가 38만원에 가성비 있게끔 판매하니까 뭐 여러가지 가격 대비 좋은 글러브를 끼고 싶다.
이야, 38만원.
저는 얘를 낄 것 같아요.
가성비 진짜 좋네요.
그렇죠. 이 모델의 다양한 시리즈에 겐다 소스케도 있고 뭐 니시오카도 있고, 다양한 선수 모델의 글러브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모델도 추천드리고, 어쨌든 해당 시리즈의 글러브를 38만원에 판매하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 모델을 제일 좋은 글러브로 꼽았어요. 너무 멋있고 중간에 레이스 처리도 그렇고 가죽과 심의 탄탄함 여러 가지 감안했을 때 경식용으로 손색 없다라는 표현보다 이게 왜 연식이지?
네.
누가 봐도 경식인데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좋은 글러브인데 어쨌든 금액은 저희가 38만원에 할인을 합니다.
38만원. 네.
그러면 아주 좋은 금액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거와 더불어서 Z BRGB 30245 해당 모델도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의 글러브죠. 얘도 껴보시면 얘가 왜 연식인가 생각될 겁니다. BRGB이기 때문에 품번은 연식형 품번이지만 국내에서는 40만원대 판매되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고 저희는 35만원에 최저가로 판매하는데 가성비 있는 글러브로 굉장히 좋습니다. Z가 기본적인 성향이 하드함이 좀 있는 글러브고 또 가죽도 프레스터스라고 일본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 느낌만 가지고도 값어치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가성비 글러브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추천드려요. 네, BRGB 30245 4036번 11.75인치 정도로 사이즈감도 충분하기 때문에 뭐 추천드리는 글러브고 이 모델은 35만원.
그래서 금액이 35만원.
네.
이야.
해당 시리즈도 이마미야 모델부터 겐다 소스케 모델부터 다양한 시리즈의 다양한 품번의 글러브가 있으니까 다양한 걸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네.
IP 셀렉트, 그렇죠.
오랜만에 나오네요. 네.
프리미엄 글러브의 대명사.
사실 저희가 뭐 구하기 힘든 글러브라.
그렇죠.
네.
저희가 항상 입고 싶지만 IP002 EC23G 엑셀런트 컬렉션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일본 현지 가격이 55,000엔. 그냥 뭐 끼자마자 너무 좋다라는 느낌이 들 겁니다.
가죽 광택감도 좋고.
그죠? 가볍고 그냥 딱 감기는 느낌이 있죠.
진짜 가볍네요.
광택감도 있고.
네.
그래서 해당 글러브는 엑셀런트 컬렉션이라는 일본 제작한 경식용 모델의 글러브인데, 해당 글러브가 저희가 지금 영상 찍기 바로 전에 제가 금액 체크해 보기로 엑셀런트 컬렉션의 가장 저렴한 가격은 65만원입니다. 근데 저희가 측정 가격은 55만원이죠.
네. 오, 55만원.
네, 55만원이면 어쨌든 그래서 저희가 토탈 IP 세트가 몇 개가 들어왔죠?
저희 4개 들어왔나요? 3개? 4개?
8개 들어오고 3개가 나간 겁니다. 네, 네네.
아, 제가 지금 확인한 건 4개였는데. 네.
엊그저께도 판매가 됐었고, 해당 글러브도 이제 내야용의 마지막 남아있는 글러브, 얘도 55만원에 정리를 하고요.
네.
아주 좋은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여지까지 여러 가지 글러브를 보여드리는데 제가 쓸 거다 그러면은 뭘 쓸 건지 물어봐 주세요.
<laughs> 대답을 강요하지 마세요. 그냥.
질문을 강요하는 거죠. 대답은 제가 할 겁니다.
아, 그러네.
예.
뭐 쓸 겁니까?
전 얘를 쓸 겁니다. 예.
아까는 다른 거 쓴다 그러지 않았나요?
아니요.
Z였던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사람이 말이야.
얘는 PKW 86625 신형 모델의 SSK 프로 엣지의 최고 등급의 60,500엔짜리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그럼 SSK 중에서는 거의 최상급이네요.
네, 제일 좋은 글러브죠. 근데 얘가 또 많은 분들한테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느낌이 뭐냐 그러면 이 고쿠보 웹이라고 하는데, 기아 타이거즈 박찬호 선수부터 다양한 프로 선수가 실제로 제일 사용 많이 했던 모델의 글러브이기도 한데 그거의 오리지널 버전의 글러브입니다.
네.
사이즈도 여유 있고 뭐 가죽의 느낌이나 뭐 여러 가지로 또 이런 어떤 디테일들이나 여기는 이제 그 좀 글러브에 강화해야 될 부분이 새끼손가락의 심과 엄지손가락의 심인데 이 부분에 이제 벨트 처리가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좀 더 좋아요. 그리고 포켓의 깊이가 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이나 그냥 선수들, 엘리트 선수들이 사용하기에 호불호 없을 것 같은 가장 무난하고 안정적인 패턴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패턴입니다.
네네. 네.
껴보시면 이 볼집의 깊이도 좀 있고 누가 사용해도 좋겠다라는 느낌, 가벼우면서 하드함이 아니라 탄력 있는 좀 느낌이 있지 않나요? 이렇게 조작을 한번 해보시면 조작되는 느낌도 조금 힘있게 말랑말랑한 느낌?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네.
이게 좀 표현이 어렵지만 가죽은 되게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느낌이 들면서 펠트의 강함은 좀 강도가 있고 무게는 굉장히 가볍다 이런 느낌이 있죠.
네. 가죽도 좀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네요.
네네.
네.
얘는 어쨌든 일본 현지 가격도 훨씬 저렴한 49만원. 네.
49만원.
그리고 요거랑 검정 색깔의 T웹의 내야 글러브가 있는데 걔도 유틸리티용 내야 글러브로 좀 사이즈 큰 글러브를 선호하시는 내야분들한테 추천하는 글러브입니다.
자, 네네. 그것도 가격이 같나요?
네, 49만원. 해당.
49만원. 자,
좀 SSK 글러브는 많이 들어오진 않았는데 49만원에.
질문을 강요했으니까 돌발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네.
SSK 49만원 vs 아까 얘기하셨던 Z 연식 38만원.
네. Special edition. Special edition.
초이스는?
두 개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아, 이게 진짜 어려운데 저는 ZSE 모델 연식형으로 쓰겠습니다. 예, 그 느낌이 되게 좋고 어쨌든 뭐 금액 대비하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글러브가 어떤 게 더 좋냐 그러면 SSK가 또 조금 더 좋은 느낌으로 오래 씁니다.
ZSE로. 네. 네.
근데 저는 오래 쓰는 글러브보다 글러브 하나 사가지고 한 2년 3년 즐겁게 야구하고 또 좋은 글러브 나오면 또 바꾸고 저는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글러브를 천년만년 쓸 게 아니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글러브의 어떤 요소 중에서 저는 편안함과 글러브의 조작성과 이런 요소에 더 중점적인 포인트를 주지, 내구성에 대해서 물론 선수들은 내구성이 중요하지만 저한테는 내구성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네. 네.
그리고 저한테 필요로 하는 요소 중에 내구성은 SE 가지고도 충분하다. 이런 판단이 들었습니다. 거기에 10만 원이 저렴하니까 강점이 있죠.
알겠습니다. 네. 지극히 민 대표님의 개인 취향을 말씀해 주셨고요.
네. 네. 네.
저희가 지금 계속 이번 주 다음 주 계속 신규 글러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세일이 끝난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또 신규 글러브는 사실 저희가 가격을 좋게 책정하긴 하지만 특가를 좀 드리지 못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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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네네.
오늘 그래도 오랜만에 신규 글러브 중에서 선별해서 특가 한번 골라주시죠. 아시겠지만 황금박씨가 오면 훨씬 더 많이 <laughs> 털릴 텐데 자발적으로
그렇죠. 그러면 어쨌든 이게 뭐 인기 없는 글러브 해봐야 뭐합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글러브 솔직히 두 개만 하겠습니다.
몇 개요? 두 개 좋습니다.
겐다 소스케 글러브가 엄청나게 유명했던 글러브인데 겐다 소스케 글러브를 잘 길들여서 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심혈을 기울여서 일본에서 제트 다이아몬드 샵을 통해서 아쿠아핏이라고 하는 IP 셀렉트의 기술을 적용해가지고 길들이기가 완료된 모델의 글러브인데, 저희가 이렇게 일본의 다양한 샵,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샵, 롤링스 골드 글러브 샵, 그 다음에 IP 셀렉트 전문 매장, 그리고 미즈노 프로 BSS 샵에서 제품들을 수급을 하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되게 유의미한 게 뭐냐 그러면 거기서 길들이기 글러브, 샘플 글러브들을 저희가 유심히 보고 그걸 입고 시키기도 하고 그 글러브를 보고 저희가 이제 응용해서 길들이기도 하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길들이기가 일반적인 글러브보다 저희는 훨씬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근데 해당 글러브의 어떤 그 기술이 녹아있는 집약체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돼요. 해당 글러브는 BPROG 561번 글러브인데 중간에 레이스 처리가 되어 있고 해당 글러브 이렇게 조작이 됩니다.
딱 봐도 길들이기가 너무 잘 됐다고 느껴지네요.
네. 너무 잘 됐다는 느낌이 들죠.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여러 어쨌든 많이들 검색을 해보실 테니까 BPROG 561번 겐다 소스케 모델을 검색해보시면 최저가가 65만원이 넘어갑니다. 저희는 거기서 10만원 이상 저렴이 팔기 때문에 55만원으로 측정을 했고 길들이기 7만원 하면 62만원이 넘어가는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네.
저희 가격으로 62만원이고 타 브랜드의 가격으로 따지면 75만원 상당의 글러브인데 요걸 특가로 하나 하겠습니다.
네. 설명이 길어요. 빨리 가격을 좀 알려주세요.
얼마를 하면 특가일까요?
49!
46만원으로 하겠습니다.
오!
오케이.
추가로
해당 글러브 46만원 하겠습니다.
46만원 만족합니다.
네.
예. 49만원 해도 만족하려고 했는데.
46만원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46만원.
네. 그리고 또 한 점, 정말 그러니까 이거는 꼭 이 모델을 선택하셔야 된다. IP 셀렉트에 관심이 있으셨다 그러면 이 모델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게 IP002 EC023G 예, 아쿠아핀 모델이 적용돼서 얘도 길들여져 있는 느낌이, 글러브에 이 정도 글러브를 사시는 분들은 글러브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분들입니다. 근데 손바닥에 지금 주름 하나 없이 깔끔하게 글러브가 바닥면 작업이 완료됐고, 예, 넓죠.
네. 요거 좀 길이가 짧고 옆으로 넓네요.
그러니까 이게 내야 글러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벌어지는 면적이 넓어서 볼이 들어오는 면적은 넓대 글러브가 길면 빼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설계가 나왔는데, 이런 설계에 가장 의미 있는 브랜드가 저는 IP 셀렉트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얘 추천드리고, 또 길들이기가 고가 모델이기 때문에 가죽이 되게 민감합니다. IP 셀렉트는 뭐다? 가죽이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가죽이 굉장히 민감한데 이 민감한 부분을 굉장히 잘 만져진 글러브이기 때문에 IP 글러브를 사실 거면 새 거 사셔가지고 길들이기를 유료 업체에다 맡기는 것보다 이렇게 잘 만져진 글러브 사시는 게 훨씬 더 좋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얘도 아까 65만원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네.
저희는 55만원에 판매를 한다고 했고, 그럼 얘랑 거의 또 동일하네요.
그래서 원래 저희가 55만원인데
네, 길들이기 7만원 돼 62만원.
그럼 이것도 똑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얘는 48만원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 특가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48만원.
얘는 각각 한 모델씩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선착순으로 구입하실 분들은 링크를 따라 들어오셔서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걸로 많이 소개해 주셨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마무리 인사 하시죠.
안녕!
안녕.